화이팅! 녹내장 치료의 이제 두 번째, 뭐 순서를 매긴다는 건 뭐하지만 두 번째로 중요한 거, 고양된 느낌이라고 그럽니다. 사람은 쪼개고 쪼개서 이제 양자 물리학적으로 가게 되면 에너지 덩어리면서 입자이다 보시면 됩니다. 에너지. 그래서 사람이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예민한 사람들은 금방 느낍니다. 특히 여자분들이 더 잘 느끼는데 분위기가 딱 있습니다. 저 사람이 섹시하다, 저 사람이 오늘 기분이 안 좋구나, 저 사람이 오늘 화가 났구나, 어떤 기, 그 사람한테 느껴지는 기. 이 오로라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그 사람의 오로라, 외부적으로 발산되는 기운, 그것이 이제 그 밝은 에너지, 깨달음의 에너지가 있는 사람은 뒤에 후광 효과라고 그럽니다. 뒤에서 빛이 나는 거. 근데 에너지에, 그러니까 후광 효과가 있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충만돼서 밖으로까지 기가 넘치는 거고, 그것이 이 제3의 눈인 오로라 반대편인 머리 뒤쪽으로 이제 빛이 비치는 겁니다. 사진을 찍었을 때 오로라 사진을 찍게 되면 깨달은 사람, 기에 충전이 많은 사람일수록 오로라가 퍼지게 되고, 그런 사람은 우리가 매력이 있다고 그럽니다. 에너지가 세기 때문에 사람은 이제 그 전기적이면서 자석의 존재, 움직이는 자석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잡아당기는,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그런 매력이 기가 충전될 때 있게 됩니다. 그것이 충전돼서 밖으로 퍼져나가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에너지에 의해서 가만히 있어도 주변이 평화가 오고 사랑이 오고, 그 사람이 있는 깨달음의 정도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 사람이 우리가 이렇게 가까이서 가까이 가야지 이제 편안함과 사랑이 온다면 깨달음이 좀 적은 사람이고, 깨달음이 큰 사람은 그 사람이 있으면 진짜 큰 사람은 전 인류가 아니면 자기 나라가 또 자기 지역이 평화와 사랑으로 감사, 이 빛이 평화로워진다 보시면, 한 사람의 존재. 인도에 있어서 간디라는 한 사람이 그 나라의 이게 비평화 운동을 이렇게 전쟁에 비전쟁 평화로 이끌었듯이, 한 사람의 이 파급력, 영향력, 그 사람의 깨달음의 정도, 지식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깨달음으로 말할 때 그 깨달음은 사람들한테 큰 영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큰 에너지 주파수, 깨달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 그러기 위해서 깨달음의 방법은 항상 사랑과 감사로 에너지, 높은 에너지를 자기 기를 고양시키는 것. 그래서 고양된 감정이라고 그럽니다. 아주 깔아앉는 감정, 분노, 화, 짜증, 우울, 이런 깔아앉는 공포, 두려움, 이런 빈곤의식, 이런 깔아앉는 자존심이 낮은 것, 열등감, 이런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높이고 자존감을 높이고 칭찬하고 사랑하고 감사하고 이런 자기 높은 에너지로 사는 것.
그것이 녹내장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랑과 감사, 칭찬과 기분 좋은 삶, 즐겁고 신난 삶. 누구나 다 살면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깨달은 사람이나 깨닫지 않는 사람이나 사람이라는 건 생물 자체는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것을 아주 저차원으로 있는 사람들은 매번 부딪힙니다. 근데 고차원적으로 에너지가 높은 사람들은 부딪힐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라도 고차원적으로 고차원의 에너지, 고양된 에너지 up을 시켜서 감사합니다. 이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톤을 높여주는 거. 그것은 자기 에너지를 높여주는 겁니다. 화이팅!